자, 2강의 8번이에요. 독해 2강의 8번을 8번 빈칸인데 내용이 이제 별로 쉽지가 않아요. 그 법은 자율성이 없다. 근데 전통에 얽매이고 뭐 이래서라기보다는 그 현재의, 그러니까 당대라고 보면 되겠죠. 당대의 어떤 그 외적 압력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예요. 법은 자율성이 거의 없습니다. 이 콜론이 나오면 이거는 그냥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는 것으로 보세요. 이 법에 두드러지게도 법적인 이 원리나 원칙으로 보면 되죠. 원칙과 원리와 이 절차들이 have little independence, independent importance. 여기서 역시 마찬가지. 여기서 지금 보면 단어로 보자면은 그 autonomy 자율성이라고, 자율성이 없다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없습니다. 독립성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독립적인 중요성이 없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달리 말하자면 즉의 개념으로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즉, 이 법적인 전통이라는 것이 do not by themselves, 그 자체로서는요. 그 자체로서는 not account for. 여기서 account for라는 얘기는 설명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명을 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전통이라는 것이 설명을 해주지 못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의 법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지 못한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과거의 법적 전통이 현재의 법을 해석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는 거죠. 무슨 말이 되죠? 그러니까 전통이 얽매인 것은 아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도 not의 의미가 실려요. 전통으로 현재의 것을 설명하지 못한다. 여기서 지금 전통이라는 개념하고 여기서 현재라는 것은 반대되는 개념이다 하는 거예요. 이 법이라는 constantly changing. 이게 끊임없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설명이 안 되는 이유는 바뀌기 때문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지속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왜 바뀌냐면 사회가 계속 바뀌니까. 그래서 when law seem to stand still. 이 법이라는 것이 근데 그런데 이렇게 보면 되겠죠. 반면에 법이라는 것이 무하게 보이면은, 정체된 것으로 보이면은 이렇게 돼요. 여기는 제가 항상 변한다 그랬는데 정체된 것으로 보일 때는 it does not because of the force of precedent inertia or lag. 여기서 같은 이제 의미는 not A but B로 흘러간다 하는 거 알아야 되고. 그것은 법이 안 바뀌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무엇 때문이 아니라 힘. Precedent라는 얘기는 선례라는 얘기예요. 선례라는 표현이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전통이라는 의미하고 여러분이 연결시켜서 생각했는데 과거가 이랬기 때문에 전통과 관련이 있어서가 아니다 하는 거예요. 전통을 유지하기 위한 차원이 아니고 이 관성이라는 얘기는 기존에 있었던 그 성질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을 관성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lag이라는 얘기는 지연시키는 거, 머물러 있게 하려고 하는 거. 이것 때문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이 아니라. 그럼 중요해지는 것은 어디로 가야 돼요? 뒤로 가야 돼요. Not 이것 때문이 아니라 이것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But because powerful background force have stagnated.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은 이제 빈칸으로 가는 게 가능해요. 과거에 그러니까는 강력한 강력한 백그라운드, 배경에 뒤에 숨겨진 힘이라는 얘기죠. 힘이 그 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이다. 방해하기 때문이라 보면 되는 거죠. 방해하기 때문이고요. 또 하나가 또 있어요. And current interest, 현재 이익이라는 얘기는 현재 이익 집단으로 봐도 됩니다. 현재 이익 집단이건 현재 이익이 are pushing back against pressure for change, 변화에 대한 압박에 맞서서 밀어붙인다. 변화하려는 물결이 있어. 그럼 반대하는 물결이 있다 하는 거예요. 자신의 이익을 위한. 그래서 중요해지는 건 이 두 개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면 이쪽이 좀 더 중요해지게 밑에 가면 흘러가요. 그러니까 이걸 잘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어휘 문제로 간다 했을 때 어휘는 지금 이 autonomy라는 것과 independent라는 것이 겹치면서 tradition하고 여기서 precedent가 같이 가는 거고 정체를 하는 거 이것도 역시 생각을 해야 되고 이게 장애를 일으키는 거, 못하게 하는 거 이렇게 가야 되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push back에서 여기서 이게 resist의 개념으로 봐버려도 상관이 없죠. 그죠? 이 부분 단어를 고쳐서 쓴다 그런다면. 그럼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여기서 현재 이익이라는 이 부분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고. 뒤로 갑니다. Likewise, 유사하게도 the form of law, 법의 형식이라는 것은 예를 들자면은 whether use rules or standard, 어떤 그 법칙, 그 룰로 보면 되겠죠. Standard는 어떤 기준이라든가 그러니까 좀 더 이제 강한 규칙이냐 약한 어떤 기준적인 것이냐 이제 그 어느 것을 쓰건 간에 그리고 이제 엄격한 혹은 loose interpretation, 좀 그 적용을 여기서 같은 경우 이렇게 봐야 되겠죠. 글자 그대로 그냥 짤없이 그대로 적용하는 경우나 아니면은 여기서 해석이지만은 적용하는 거냐 좀 헐겁게 적용하냐 해석한다 하는 거. 여기서 텍스트는 법적인 어떤 그 문언으로 보면 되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 legal instrument, 그 법적인 어떤 그 수단이라고 여기서 보자면은 뭐 교도소라든가 뭐 이런 기관으로 봐도 상관이 없고요. 훈방 조치 하냐 아니면 뭐 감호소에 아니면은 이제 뭐 집안에 그 족쇄 치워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발목 발찌 뭐 이제 성추행 것 같은 경우 이제 이런 것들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거 어떤 것을 이제 이 법이라는 것이 이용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법이라는 건 알겠죠. 법이라는 것이 얼마나 강력하게 하거나 아니면 뭐 하건 간에요. 실제 주어는 이놈이 주어가 되니까 forms가 주어가 돼서 이 법의 형식이라는 것은 are usually function of background demands on legal system, 법적 체계에 대한 법률 시스템에 대한 법적 체계에 대한 배경의 요구의 기능이다. 요구가 행해진 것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도 이 부분도 이렇게 가는 게 가능해요.
이 부분. 그럼 여기서 이제 background라는 얘기, 여기 background하고 같이 가는 이런 식이 되니까. 이제 change internal to the legal system. Change that is가 생략됐습니다. Change that is가 생략되어 있는데 that is internal to the legal system. 그러니까 법적 체계, 법적 시스템의 내부에서 일어나는 내적인 변화. 그러니까 어떤 법이 있다 그러면 이 법 자체를 없애버린다는 거, 완전히 바꾸는 게 아니라 법이 있으면 이 법 속에서 조금 조금 바꾸는 거 정도로 여기는 생각을 하게 하세요. 그것은 cannot in itself, 그 자체로서는요. 그 자체로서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면은 여기에는 by themselves나 여기에는 in itself나 이거 가지고 이제 뭐 그 뭐야 그 저기 내신에서 뭐 어떤 의미로 집어넣기 이런 식은 뭐 낼지 모르겠어요. 내신일 경우. 어쨌든 간에 법률 시스템 내적으로 일어나는 이러한 변화라는 것은 cannot bring about. 그래서 여기서 의미는 여기가 중요해지죠. 의미는 cannot bring about large social consequences. 어떤 큰 사회적인 결과를 낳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부동산 그 보유세니 최근에 이제 이런 문제가 많잖아요. 그죠? 뭐 1가구, 2가구, 3가구는 중과세 한다. 뭐 이랬을 때 아예 법적으로 두 채 이상, 세 채 이상 못 갖게 딱 해버리는 것이 있고 세금을 많이 매기는 방법이 있는데 세금을 조금 올리는 거 이런 경우 아예 못 갖게 해버리면은 엄청나게 변화가 되겠죠. 근데 세금을 조금만 변화시킨다 그러면 변화가 없다. 지금 그런 차원으로 이해를 하는 게 빠를 거예요. 그래서 법 내부에서 약간 변화시키는 것은 큰 사회적 변화 그 결과를 낳지 못한다 하는 거죠. Law cannot consistently or for long, long period. 이 법이라는 것은 지속적으로죠. 일관성 있게 혹은 아주 오랫동안 remain out of sync with the interest of the powerful in society. 그래서 여기서 같은 의미는 여기서부터 나옵니다. not에서부터. 법이란 그러니까 장기간으로, 그죠? 일관성 있게 아주 오랫동안 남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not의 의미가 실려있는 상태에서 out of sync with the interest of the powerful in the society. 그러니까 사회의, 여기서는 the powerful이라는 것이 강자들이에요. 사회에서 힘 있는 사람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돈 있는 놈들이 힘 있으니까. 그죠? 그 사회에서 돈 있는 새끼들의 이익과, 그죠? 싱크란 얘기는 화합해서요. Synchronize 알죠? 시간을 같이 이제 동시에 하는 것처럼. 그래서 여기선 화합을 벗어나서입니다. Out of는 벗어나서는 남아있을 수 없다. 그래서 이 부분 자체도 역시 빈칸이 가능해집니다. 빈칸. 그럼 이것도 지금 빈칸이 되는 거죠. 이 부분도 빈칸. 여기까지 하면 좀 그렇고. 그리고 이제 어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이런 부분은 어휘로 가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휘는 가능해진다. 그죠? 부분 부분에서 중요한 거 하나씩 골라서 하면 가능해진다. 그럼 여기서 이제 어휘는 이 부분이 어휘가 되겠죠. 법 제도 안에서 변화시키는 거니까. 그죠?
자, 뒤로 가서는 The Historian of Social Scientist, 그러니까 역사학자들이나 아니면은 그 사회과학자들, 어떤 사회과학자들이면 어법일 때 수식 들어가는 거 알겠죠? 현재 분사하는 거. 그러니까 설명, 법적인 법의 변화에 대한 설명을 찾으려고 하는 역사학자나 이 과학자, 사회과학자들은 will most likely find them. 그것들을 찾으려고 할 거예요. Will most likely, 여기서 같은 경우는 most likely, 지금 most likely 이 부분도 주의하세요. Mostly가 돼도 안 되고 like가 돼도 안 됩니다. 이거 자체는 그냥 그 가장 뭐 할 법하게 할 법하게야. 실제로는 will find로 연결돼요. 여기서 뭐 likely to가 되면 안 돼. to가 되려면 be가 있어요. be likely to 이런 식으로. 가장 뭐 할 거냐면 찾을 것 같아요. 그것들을. 그럼 여기서 그것들이란 또 무엇이냐? 여기서 그것들은 여기는 explanation이 되겠죠. 설명들을 찾으려고 할 것 같아요. In the study of social interest. 무엇에 대한 연구에서? 사회적인 이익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이거예요. 사회적인 이익이라는. 여기서 사회적이라는 개념은 집단이라는 의미를 같이 동시에 포함합니다. 이익이라는 관점에서 그리고 사회적인 힘이나 사회적인 요구라는 관점에서 찾으려 할 거예요. 이건 이제 떨어져 있고 컴마가 이렇게 나 있을 경우는 의미는 좋다 할지라도 문제로 안 내는 경우가 많다 하는 거죠. 이것에서가 아니라 이렇게 되죠. Find 그것 설명을 여기에서 찾으려고 할 것이다. 여기에서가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앞에서 나와 있었던 뭐 원칙이나 원리나, 그죠? Internal structure of the legal system. 여기서 같은 경우도 internal이 돼요. 왜냐하면 internal 그 법률 시스템 구조 안에서 변화를 했을 때는 중요한 결과를 낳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큰 변화를 줄 수가 없는 거니까 이거는 아니다 하는 거죠. 죄송합니다. 유사하게도, 여기서는 유사하게라는 연결어가 적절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해석해 보면 알겠지만은 legal change is most likely, 어법일 때는 여기서도 is most likely to be, 여기서는 be likely to네요. 그죠? be likely to로 to가 있죠. To be effective, 효과적일 수 있다. 어쩔 때? 어휘일 때 얘기한 겁니다. It is supported by powerful interest. 그래서 여기서 supported 이 부분에서 보면 이 부분의 의미가 여러분이 봐보세요. 이 부분이 원래 빈칸인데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의미가 똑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표현이 달라진다 하는 거죠. 이것도 역시 같은 개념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확 와닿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빈칸 문제 같은 경우는 정답을 정확하게 찍어내는 게 가능해요. 자, 어휘도 대부분은 그렇고. 그래서 어휘하고 빈칸하고가 여기서는 그 주다 하는 겁니다. 주다. 그 어법 부분은 제가 지금 얘기한 부분은 뭐 해봤죠? 뭐 여기 얘기했고 여기 얘기했고. 근데 이런 경우를 어법으로 낸다 그러면은 사실상 바람직한 방식의 출제는 아니다 차원에서 얘기입니다. 자, 뒤로 가겠습니다.